<clears throat> 그 만화 뭐 봐달라? 이거 내 이거 봤어요. 이걸 봤어요. 3000명 팔로워 공약은 공포게임입니다! <laughs> 공포게임 두글자 <laughs> 서푼 조팔 <laughs> 조금 괜찮은 거 맞아? 몰라. 말려 하는 거 아니야? 일단 탑승. <laughs> 1500, 2000 돌파, 2500 계속 상승 중, 7000명 돌파. <laughs> 아, 있지. 내가 생각이 너무 짧나? 어떻게 되는지 알잖나? 혹시 없었던 일인 걸로 하면 안 되겠습니까? <laughs> 내가 이거 보면 어이가 없어가지고. <laughs> 지금 여름이 현 상황. 지금 여름이의 <laughs> 현 상황. 아직도 방송 일정에 나 3008이라 써져 있다고!
와, 여름이다.
아, 왜 이러는 거야! 미쳤어. 두 배, 와, 두 배 늘었다 생각하니까 진짜 무섭다. <laughs> 아니, 이거 <laughs> 3008 공포게임이었지만 갑자기 7008이 되어버린 공포게임 <laughs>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미쳤다. 곧 3배가 된다고요? 무섭다, 무서워. 와, 진짜 무섭다. 다들 고맙습니다. <laughs> 공약 함부로 걸지 말라고. 아니, 이거는 내가 잘못한 게 아니잖아. <laughs> 예, 누가 예상이나 했겠냐고! 예상이나 했겠냐고. <laughs> 누가 예상하냐고요. 어? 누가 예상하냐고요, 감히. <laughs> 파트너 그 조건 다는 것도 띠용이었는데.
3008 공포겜 다음은 6008 공포겜인가요 킹아.
3008 공포게 6008이냐고? 아니, 가운데가 너무 많이 생략된 거 아니야? 나 왜냐면 항상 108 이벤트, 208 이벤트, 308 이벤트, 408 이벤트. 갑자기 여기서 3008 이벤트에서 갑자기 7008 이벤트. <laughs> 이게 맞노? 이게 맞노? 이게 맞노?
파트너 공약 2개.
<laughs> 파트너가 아마 평균 시청자 70명이 넘어야지 조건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70명이 돼야지 알고 있는데, 저를 73위에다가 다 넣어주시고 고맙습니다. 18,000 공약이요? <laughs> 아, 18,000 멀었지. 지금 내가 이렇게 기다려왔던 거를 한 번 더 기다려야 되는 건데 멀었지요. <laughs> 멀었죠. <laughs> 그러니까 하자고요? 이 사람들 무서운 사람들이야. <laughs> 뭘 공약해? 야, 나니 공포게임도 힘들어. 공약은 보통 뭐래? <laughs>